네, 아, 진료 보기 전에는 어, 밤새 이제 병동 환자분들이 크게 문제가 없었는지 이제 요새는 컴퓨터로 이엠알을 통해서 다 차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하고 네, 병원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 가는 걸로.
과장님, 마스크가 특이하신데 따로 제작하신 건가요?
아니요, 이게 그 제가 요새 이제 마라톤에 좀 관심이 생겨서 달리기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그 마라톤 대회, 요새는 버추얼로 마라톤 대회 하는데 그 대회 참가했을 때 이렇게 Give and Race 해갖고 그 마라톤 대회에서 준 마스크예요. 편하고 되게 스포티브해서 귀도 별로 안 아프고 그래서 요새 많이 끼고 다니고 있습니다. 병원이랑 연결되는 통로가 있는데 저는 날씨가 좋은 날에는 이렇게 밖으로 해서 다닙니다. 왜냐하면 좀, 좀 더 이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고 싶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렇게 나무를 가지를 컷했는데 요새 원래는 여기가 나무가 막 우거져서 그늘도 지고 좋았는데요. 하여튼 저는 진료 보고 이제 연구할 때 빼고는 최대한 좀 밖에서 야외 활동을 하는 걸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름길로 안 오고요. 연구동이랑 통해 있는데 밖으로 이렇게 해서 병원 경치 날씨 좋은 날에 이렇게 한 바퀴 다 보고 들어갑니다. 특히 이제 봄에 꽃 필 때는 저기 큰 벚꽃나무가 너무 예쁘고요. 여기 꽃들도 예쁘고 여름 되면 이렇게 바닥 분수 나오고 해서 최대한 날씨 좋은 날에는 밖에서 좀 병원 일을 하더라도 최대한 자연을 그래도 느끼면서 일상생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입구를 들어. 네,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진료실로 갑시다. 자, 작년에 제가 비엔나 종합병원에 연수를 갔다 왔는데 비엔나 종합병원에는 층마다 진짜 벽을 전체로 차지할 만한 그런 현대미술들을 다 그려놨어요. 역시 그 예술의 도시답게. 근데 저희 지금 정형외과도 이렇게 전대건 과장님께서 미술을 좋아하셔갖고 벽마다 다 이렇게 네, 미술
아, 정말요? 그 다 구매한 거예요?
진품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술 작품과 친, 친숙한 이런 병원입니다.
원자력병원 정형외과에는 어떤 환자분들이 많으신가요?
원자력병원은 지금 이제 내년이 육십 주년을 맞이하는 국내 암 그 연구를 선도하면서 암 환자를 전문으로 치료하는 거의 국내 최초의 병원으로서 역사가 깊고요. 사실 그래서 정형외과도 사실 암 환자 중심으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골육종이나 유잉육종 이런 희귀한 소아암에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전국 어느 병원보다 좋은 치료 결과를 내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고요. 또한 연구 쪽에 있어서도 어, 세계적인 학회에 참석해서 어, 좋은 논문을 발표할 정도로 연구 쪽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손상 클리닉은 또 주로 어떤 환자분들이 많으세요?
스포츠 손상 클리닉은 막 이렇게 환자가 많이 오거나 뭐 다쳐서 오거나 하는 그런 것보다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대한스키협회 의무의사 활동을 하면서 이제 스키 선수들이 해외에 있을 때나 시합장에서 다쳤을 때 약간 핫라인 같은 거죠. 전화하고 뭐 이렇게 다쳤는데요 했을 때 즉각 즉각 반응해서 제가 어떻게 어떻게 치료하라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걸 권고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도 이제 지난 이월에 오스트리아의 스키 국가대표가 전지훈련 중에 이제 손가락 골절상을 입어서 이제 카톡 문자가 바로 왔어요. 그럴 때 거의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하면 좋겠다 하고, 특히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제 다쳤을 때 이거를 시합, 시합을 앞두고 있을 때 이거 시합을 뛰어도 될까요? 아니면 귀국할까요? 이런 거를 사실 판단하기가 쉽지 않고, 현지 의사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자기가 책임도 없을 뿐더러 뭐 그런 거를 가타부타 말할 입장이 아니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최대한 이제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